네, 안녕하세요. 인니건축입니다. 오늘 어, 와, 인도네시아 코로나가 이게 진짜 끊임없이 계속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. 어제 확진자만 천팔백오십삼 명이 늘어났다는데, 후, 예. 인도네시아 워낙 큰 나라고 또 제가 여기 사니까 어, 보통 시민들이 그렇게 그 주의를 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지금 족자는 학교 개강 빼고는 거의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지금 인도네시아의 그 자카르타와 그 동부자와 저기 수라바야 쪽 거기가 지금 삼백오십 명씩 늘어난다고 합니다. 아, 빨리 끝내야 될 텐데요. 네. 어, 요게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게 요게 짜카라야미고요. 이게 이제 이 층 집에 지금 우리 어, 직원들이 다 만들어 놨는데, 이 층 집에 뭐 크기에 따라서 다릅니다. 열두 개부터 열여덟 개까지. <clears throat> 다음에 집, 집 지을 그 집에는 이게 열다섯 개 들어갑니다. 예. 이게 이제 이게, 이게 밑, 밑에 이제 바닥에 저게 들어가고요. 한 이 미터 들어가고 그 위에 이제 이게 기둥이 되겠죠. 띠앙입니다. 이 나라 말로 띠앙이고요. 그렇게 됩니다. 어, 그 정도 들어가면 이 층 집은 네, 든든 그 뭐 거뜬합니다. 어, 크게 문제될 소지가 없고요. 그렇습니다. 그리고 오늘부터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지금 집을 짓기 전에 최고 먼저 해야 될 게, 어, 현장에서는 이렇게 이제 수-, 우물을 파야 됩니다. 이게 지금 우물 보는데요. 어, 예전에는 막 사람 손으로 저렇게 막 팠는데 요즘에는 이제 그렇게 하진 않고요. 이렇게 저기 이렇게 기계를 이용해서, 기계를 이용해서 이렇게 팝니다. 이 위치에 따라서 여기는 한 삼십 미터 들어가야 됩니다. 삼십 미터. 그러면 뭐 지금 건기이기 때문에 건기 때 파면 더, 그죠? 좋죠. 그 최고 그, 그 건조할 때 파기 때문에 물을 만날 수가 있죠. 우기 때는 당연히 수, 그 우물의 수위가 높아지기 때문에 걱정 없고요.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제 두 번째 집 까플링 배, B 까플링은 지금 거의 마무리 단계가 있습니다.
좀 캐노피 만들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그 경비를 아끼기 위해서 제, 제가 이 도구들을 다 사줬거든요. 용접기랑 뭐 커팅기 뭐 이렇게 다 사줬기 때문에 저렇게 우리 친구들이 하고 있습니다. 직접 하고 있습니다. 네. 이거만 하면은 그 다음에 창문하고 창호, 일단 방문은 다 닫았고요. 창문 몇 개까지 들어왔는데 그건 한 다음 주에 오면 좀 다 달면 이제 거의 집 안에, 지금도 이제 집 형태는 드러나죠. 예, 드러나고요. 아, 이제 제가 이제 어, 구매할 게 항상 많은데 그 중에 이제 에어컨이 있어요. 에어컨. 에어컨도 사고 냉장고도 사고 뭐 티비도 사고 그러는데 요즘 보면 한국 게 제일 비싸요. <laughs> 그래서 될 수 있는 대로 저기 삼성이나 엘지 거 살려 그러는데 가격 차가 너무 심하게 나서 좀 심하게 나거든요. 그래서 지금 메디아, 에어컨은 메디아 샀습니다. 어, 티비는 사십 인치 아쿠아 브랜드인데 그게 그게 중국산인지 타일랜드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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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완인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아쿠아 브랜드는 사십 인치가 이백, 한 이백이십만 루피아? 이십만 원. 엘지 거는 거의 한 삼백오십만, 육십만에서 어떤 거는 뭐 사백만 루피아도 있고, 가격 차이가 많이 나서, 예. 아, 웬만하면 저기 국산품으로 사고 싶지만, 아, 가격 차가 나서 저는 또 판매하는 거라서, 어, 일단 이런 거 샀고요. 지금, 지금 용접하고 있어서 안에 들어가기는 그런데, 예. 지금 오늘부터 여기 타일, 주차장에 타일 깔면 한 이, 삼 일이면 이게 타일입니다. 요건 타일입니다. 그라닛이 아니라 타일입니다. 이제 흙으로 빚은 거죠. 이거 흙. 빨간 거. 흙으로 빚은 거고요. 타일입니다. 이걸 깔면은 한 삼, 사 일 정도 저기까지 깔면은 그게 또 깔끔해질 겁니다. 이게. 아이고, 그리고 옆에 지금 제가 뻔보롱, 뻔보롱이라고 그러는데 하청을 맡아서 하려는데 어제 연락이 왔더라고요. 제가 좀 생각해보고 다시 연락해 주겠다 그러니까, 아, 요즘에 이게 이제 제가 뭐 지난번 방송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족자에 있는 학생이 안 오면 너무 힘들어요. 지금 식당들도 굉장히 힘들 거예요, 아마. 이 식당들은 거의 이제 뭐 일반인도 많지만 그래도 이제 거의 삼십세끼를 계속 사 먹는 학생들이 어, 주기 때문에 학생들한테 기대해서 하는 식당들이 얼마나 많겠어요. 예. 아, 그렇습니다. 이렇게 이제 지금 두 번째 집 카플링 배는 이제 뭐 거의 제가 사야 될 자재 이런 건 거의 다 샀고, 가구, 가구는 이제 어, 사는 것도 있고, 요즘 좀 전략을 바꿨어요. 사는 것도 있고 또 맞춤도 있고, 그러니까 뭐 싱크대 같은 건 당연히 맞춰야죠. 그런 거 맞추고, 예, 그 가구가 좀 비싸요. 이게 한국도 뭐 비싸겠지만 여기에 물가에 비해서는 상당히 고가입니다. 어쨌든 예, 그렇습니다. 요 진행 과정 잠깐 보여드렸고요. 우물 파는 모습도, 모습도 보여드리고, 예, 그렇습니다. 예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